음, 사수해야 할 것, 예, 관용해야 할 것, 예, 주제를 가지고 같이 말씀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사도들이 솔로몬 행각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때에 예, 제사장들과 또 성전 맡은 자, 예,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은 예, 사도들이 부활에 관한 말씀 전한 것을 어, 불법으로 여기고 어, 사도들을 체포를 했습니다. 일 절에 기록된 이 사도들은 구체적으로 베드로와 요한을 어, 지칭합니다. 어, 그리고 일 절에서 어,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등장을 하는데, 예, 제사장들은 뭐 성전에서 예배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자들이었고, 어, 성전 맡은 자는 예, 성전의 질서 유지를 위한 성전 수비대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다음 가는 막강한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성전 맡은 자였습니다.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은 레위지파 출신의 제사장들을 포함한 이 부유하고 지위가 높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가지고요, 어, 초자연적이고 비합리적인 것을 거부하는 종교 합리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세속적이고 현세주의적인 그런 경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뭐 자유주의 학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두개인들은 율법을 어, 굉장히 진보적으로 해석을 했던 사람들이었고, 뭐 천사라든지 마귀라든지 뭐 이런 교리들, 특별히 이 부활에 관한 교리를 아주 그 반대했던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은 이 정치 지도자들과 나란히 지배적인 에, 그 위치에 있었던 사람들로서 에, 정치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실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자기들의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로마 정부와 손을 잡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정부의 그 실세들과 같은 이 제사장들이나 성전 맡은 자, 그리고 이 사두개인들이 베드로와 요한의 솔로몬 행각에서 말씀 전한 것을 보고, 그중에 특히 예수님의 그 부활과 관련된 말씀 전한 것을 보고 아주 심각성을 느끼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던 예수가 십자가에 처형된 이후에 예수를 따르던 이 잔당들이 이상한 모임을 하기 시작을 하더니 급기야 이 솔로몬 행각에까지 와서 죽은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 뭐 이런 이상한 말을 어, 했다는 거죠. 이게 뭔가 이상하다 해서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다는 생각을 한 겁니다. 뭐 처음엔 그저 그러다 말겠지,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지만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예, 이제 몰려오는 것을 본 이 기득권 세력들이 어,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었던 겁니다. 신성 모독자로 처형받은 예수를 여전히 추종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 성전에까지 와서 신성 모독자로 처형된 자가 부활되었다라고 하니까, 아, 이걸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면 그 여파가 점점점 커지게 될 것 같다, 이런 판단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 요한을 체포를 하게 된 겁니다.
체포한 시간이 저녁이었기 때문에 다음날 신문하기로 하고 일단 구금을 했습니다. 당시 유대 법으로는 해가 지면 그 어두운 어떠한 신문이나 뭐 재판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해가 지면 공회가 소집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날까지 구금을 해뒀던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 및 대제사장 문중이 다 참여했다 이렇게 기록됐죠. 여기 이 관리들은 일반적으로 대제사장들을 의미하고 또 장로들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대표하여서 의사결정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서기관들은 바리새인들로 구성된 율법 교사들이었고, 어, 이 안나스는 산헤드린 공회 배후에서 실제적인 세력을 행사했던 인물로서, 어, 예수를 정죄하기 위한 재판 회부에 개입했던 그 퇴임 원로였습니다. 그리고 가야바는 안나스의 사위입니다. 대제사장이었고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이었습니다. 요한과 알렉산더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고 대제사장의 문중은 주로 사두개인의 가문으로서 기독교인에 대한 박해를 주동했던 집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라고 하는 것은 유대 최고의 법령기관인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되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 판결을 내렸던 권력가들의 모임이었는데, 본문에서 이 공회가 소집된 이유는 베드로를 비롯한 이 사도들을 잡아다가 신문하고, 어, 그리고 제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들이 이제 했던 신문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질문은 칠 절에 보니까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느냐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알고 싶었던 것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그래서 이 질문 자체만 그냥 보면 아무것도 아닌 질문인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이 질문에는 이들이 아주 교묘한 그 덫이 숨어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기독권 세력인 자기들에게 해를 끼칠 가능성이 있는 사람, 그래서 제거가 필요하다, 이런 필요성이 있는 사람이 있을 때는 항상 이단 항목을 걸어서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그 이단 항목 중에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하나님 외에 다른 이름으로 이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거였어요. 예수님도 그렇게 된 케이스였죠. 따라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슨 권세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했냐라고 하는 이 질문은 하나님 외에 다른 이름을 대도록 덫을 쳐놓은 질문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 다른 이름을 말하게 함으로써 이단으로 규정하고 정죄하고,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예수의 이 잔당들을 처리하려고 하는 이 음모가 이 질문에 담겨져 있었던 겁니다. 만일 이 질문에 베드로 요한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을 했다라고 하면 이건 명백한 이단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면 그 모든 일들이 다 주술적 행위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단으로 판정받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만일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다라고 하면은 이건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건 또 신성모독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이래도 걸리고 저래도 걸리는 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회원들의 질문은 이미 베드로와 요한을 이단자로 규정을 해놓은 상태에서 하나의 증거 자료를 확보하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빠져나갈 수 없는 완벽한 덫에 걸리게 하기 위한 질문이었던 거죠. 근데 이 베드로는 자기들을 이 올무에 빠뜨리게 하기 위한 질문인 줄 알면서도 이렇게 제-, 답변합니다. 팔 절 이하 보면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조금의 어떤 망설임도 없이 아주 당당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다라고 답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공회원들이 쳐놓은 덫에 걸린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이런 대답을 했던 거예요. 큰 용기와 믿음이죠. 어, 이 믿음과 이 큰 용기가 어디서 나왔을까? 팔 절 첫 구절을 보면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작은 여종 앞에서조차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던 이 베드로였고요. 또 예수를 모른다 세 번 부인해 저주까지 하면서 모른다고 부인했던 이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해질 수 있었던 그 이유에 대해 보면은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예, 결론을 내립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 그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이룰 수 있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의 에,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그거는 예수의 이름에 담긴 의미를 베드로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 나오죠. 어, 가시떨기 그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들었다. 이제 때가 되었으니 모세, 너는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들을 놓아주라고 하라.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제 나이가 지금 팔십입니다. 이 나이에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또 그렇게 갔다고 칩시다. 누가 너를 보내서 왔냐라고 물으면 제가 뭐라고 해야 됩니까? 그러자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스스로 있는 자가 보내서 왔다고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말에 담긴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말에 담긴 의미는 뭐냐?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고 인간을 창조하고 인간의 역사를 운행하면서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분이 하나님이다. 이런 의미가 이 말에 담겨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주와 인간의 모든 역사는 다 내 계획 안에서 내 섭리에 의해서 보존되고 운영된다. 그런 의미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하는 말에 담겨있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 말에 담긴 의미를 뭐 알고 갔는지 모르고 갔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가 보내서 왔다. 스스로 있는 자가 보내서 왔다. 내 백성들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죠. 그런데 바로가 뭐라 합니까? 여호와가 누구냐라고 반문합니다. 어, 모세 입장에서는 상당히 에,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분명히. 여호와의 이름으로 왔다라고 하면 아, 바로가 아 그러냐 하고 좀 알아들어야 될 텐데 여호와가 누구냐 하고 비웃듯이 반문을 했던 거예요. 얼마나 황당했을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사실을 모르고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있는 자가 보내서 왔다고 하라고 하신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이에요. 어떤 메시지냐? 처음과 과정 그리고 끝의 모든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는 하나님 주권에 관한 메시지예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삼고 이들을 붙들고 있는 것 같지만, 압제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 이루어지는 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차 이방에서 객이 되어 사백 년 동안 종살이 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사백 년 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나라를 징벌할 것이고 백성들은 큰 재물을 가지고 나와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할 것이다 라고 이미 창세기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의 종살이를 하게 된 것도 또 사백 년 후에 종살이를 끝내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된 것도 하나에서 열 가지 모든 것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 하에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로 이루어졌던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바로에게 보내신 이유가 바로 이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로야, 네 나라가 강대국이기 때문에 힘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 시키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 내가 다 계획한 거다. 이제 내 때가 되었으니 내 백성 내놔라. 이거를 알리시기 위함이었다는 거예요. 처음과 끝의 모든 계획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라는 메시지를 바로에게 전하기 위해 모세를 보내셨던 겁니다.
베드로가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했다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도 같은 맥락이에요. 예수 이름 안에 담겨져 있는 그 의미를 베드로가 알았다는 겁니다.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운행하시며 인간의, 인간의 그 생사화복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하나님이 죄에 빠져 허덕이는 인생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고 피 흘려 죽게 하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게 하심으로 완벽한 구원을 완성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구원의 시작과 과정과 끝을 주관하는 주권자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예수 이름 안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성령 받기 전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아무리 가르쳐주고 아무리 보여줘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영적인 눈이 닫혀져 있었기 때문이고 영적 지각 능력이 소실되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현재의 상황만 바라보고 그래서 두려워 떨고 도망가고 부인하고 그렇게 비겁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졌을 때 베드로의 눈에는 전 우주적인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시작을 하시고 어떤 과정을 통해 어떻게 끝을 맺을 것인가 하는 것을 베드로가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예수를 증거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끝, 이 결말을 아는 사람의 행동이 어떨까요? 예, 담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과 또 그 결과를 훤히 아는 사람은 어떨까요? 결과를 모르는 사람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걱정, 염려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결과를 아는 사람은 담대해진다는 거죠. 과정이 어렵게 보이더라도 결과를 아는 사람은 결과를 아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시작도 하나님이 하셨고 과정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고 또 결말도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삶이 담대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담대하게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수 있었던 그 힘이 바로 여기에서 나왔던 겁니다. 공회원들이 아무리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이단으로 정죄하고 제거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하실지를 다 아니까, 그 결과를 아니까 담대해지는 거예요. 바울에게도 이와 같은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서 이런 고백들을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로마서 팔 장 삼십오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시작과 과정과 끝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꽤 담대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고, 따라서 하나님께서 모든 일들을 책임지실 것이기 때문에 예수 이름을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베드로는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오직 예수만이 유일한 구원자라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 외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만드신 적이 없다는 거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만이 구원의 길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선포했던 겁니다. 공회원, 당신들이 이단으로 정죄하고 신성모독이라는 억지 누명을 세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예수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히셨고 영화롭게 하셨다. 건축자가 쓸모없다 하여 버렸던 돌 같은 예수, 오직 그 예수의 이름으로만이 구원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라는 것을 담대하게 선포한 겁니다. 베드로의 당찬 말을 들은 공회원들의 반응에 대해 십삼 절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학문 없는 범인이란 말은 그 unschooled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베드로와 요한이 교육을 어, 받지 않은 자로 생각했다 하는 그런 뜻이죠. 예, 근데 이 말은 뭐 낯놓고 기역자도 모르는 무식한 자로 생각했다 그런 뜻이 아니라 전문가가 아닌 자다, 예, 비전문가로 생각했다 그런 뜻입니다. 솔로몬 행각에서 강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랍비로부터 정규 교육 과정을 수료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인데, 근데 이 베드로나 요한은 뭐 그런 과정도 밟지 않고 아무 수료증도 없고, 어, 이런 솔로몬 행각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으니까, 어, 이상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상히 여겼다라고 하는 말은 또 영어 성경 보니까 astonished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깜짝 놀랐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정규 과정을 밟지 않은 평범한 어부가 조리 있고 담대하게 말하는 모습에 깜짝 놀랐다는 그런 뜻입니다. 공회 앞에 서서 신문을 받으면 누구든지 주눅이 들고 공포에 떨어서 말 한마디 못하는 게 일반인데 전혀 그런 기색도 없이 담대하게 할 말 다 하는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 보면 <clears throat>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 멀쩡히 서 있는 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에 공회원들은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베드로와 요한을 밖으로 내본 뒤에 고민하면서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할까? 마음 같아서는 이단자로 단정지어 처단하고 싶은데, 근데 너무나 당당하고 너무나 조리 있고 또 이들이 행했던 표적을 본 사람들도 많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하며 의논한 끝에 내린 결론은 뭡니까? 예수 이름으로 더 이상 말하지 못하도록 위협하고 풀어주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다시 불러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팔 절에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러자 베드로와 요한이 역사에 길이 남을 굉장히 중요하고도 아주 멋진 얘기를 했죠. 십구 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가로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굉장히 멋진 말이죠. 요즘 말로 사이다 발언을 한 겁니다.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천십삼 년도에 부산에서 세계교회협의회, 예, World Council of Churches, 더블유씨씨씨, 아, 더블유씨씨 회의가 열렸습니다. 예, 거기 다른 종교 지도자들도 많이 참석을 했는데, 근데 여기에서 무슨 결정을 내렸냐면 예수님 말고 다른 종교 믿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 이런 결론 내렸습니다. 지금의 이 시대적 상황에서 종교가 화합해야 되지 않느냐. 예, 자기 종교만 진리라고 하는 독단에서 벗어나서 평화를 위해 서로 화합하자는 거예요. 소위 종교다원론을 예, 주장했는데 심각한 문제죠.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절대 진리에 대해서 이 종교다원론은 구원으로 가는 길은 하나가 아니다. 둘이 될 수도 있고 셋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석가가 구원의 길로 가는 길이 될 수도 있고 마호멧이 될 수도 있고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구원의 길로 가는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가는 방법만 다를 뿐이지 목적지는 같다는 겁니다. 굉장히 그럴싸하게 들리는 말로 들리고 굉장히 화합과 평화를 중시 여기는 말로 들리죠. 뭔가 굉장히 깨어있는 사람의 말처럼 들려요. 굉장히 설득력 있게 들리는 말로 들립니다. 그런데 미안하지만 전부 다 정답을 가장한 오답들이죠. 하늘 위에 태양이 둘이 될 수 없듯이 구원의 길로 가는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게 정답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이 그겁니다. 진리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구원으로 가는 길은 오직 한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진리를 깨달은 겁니다. 그래서 보고 듣고 깨달은 그 진리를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담대하게 말한 겁니다. 이 말을 함으로 인해 목숨이 달아날지라도, 그러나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복음이기 때문에 그 보고 들은 그 진리, 복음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고 담대히 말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항상 크게 두 종류의 소리를 듣고 삽니다. 하나는 세상의 소리고 하나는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세상의 소리와 하나님의 소리.
세상의 소리는 타협의 소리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타협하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자신과 타협하고 세상과 타협하라는 말을 많이 하죠. 자신과 타협하고 세상과 타협을 하면 유익된 일이 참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타협안이 참 듣기에 좋습니다. 하나님도 그 정도는 양보해 주실 것이라 생각하고 타협에 응해 봅니다. 너무 재밌어요. 인간관계도 참 좋아지고 유익된 일이 참 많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다가왔던 사단이가 그 타협안을 제안했던 겁니다. 먹어봐. 많이는 먹지 말고 맛만 살짝 보라니. 조금 먹는다고 무슨 일이 일어나겠냐. 하나님이 그 정도는 눈 감아 주실 거다. 부담 갖지 말고 조금만 먹어보라니. 처음에 안 된다고 거부했다가 타협 안에 조금씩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을 했고 결국 손을 뻗치고 말았던 겁니다. 여러분, 이 타협이라고 하는 것은 사전적인 뜻은 어떤 일을 서로 양보해서 협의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좋은 게 좋다는 식의 사고를 말하죠. 괜한 문제 일으키지 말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우리 모두 좋은 쪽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타협을 해도 될 것이 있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것도 있, 있다는 거예요. 이 타협을 해도 되는 게 뭡니까? 비진리적인 부분이 비진리 부분. 진리 이외의 것들을 어느 정도 타협을 하는 것이 화합과 평화를 위해 좋은 거예요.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 하면 관용이라는 겁니다. 관용. 그래서 성경에서도 관용하라는 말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사 장 오 절 보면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느니라. 디도서 삼 장 이 절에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야고보 삼 장 십칠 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다. 이 외에도 성경은 이 관용하라는 말씀을 여러 곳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 관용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남의 잘못 따위를 너그럽게 받아들이거나 용서하는 것을 관용이라 합니다. 그래서 진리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관용의 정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절대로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죠. 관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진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진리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경우에도 타협이나 관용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화합을 모르는 독단적인 집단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어쩔 수 없지요. 자기들밖에 모르는 이기주의 집단이라는 소리를 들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개독 소리를 들어도 우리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진리는 진리 그 자체로 존재하는 거고, 그 진리 자체로 선포되어, 진리는 그 자체로 선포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뭐 진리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 인간 입장에서 그걸 뭐 인정을 한다고 해서 그 진리가 성립이 되고, 인간이 인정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진리가 성립이 되지 않는 것이 아닌 겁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은 예수님 자체로서 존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인간 편에서 인정하고 안 하고 여부와 전혀 상관없이 그 자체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 진리 부분에 있어서 인간은 타협을 하거나 관용을 할 수 있는 아무 권한이 없습니다. 아무 자격이 없어요.
그럼에도 일부 교만한 사람들은 진리를 타협하죠. 사랑이라는 미명으로 관용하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동성애 같은 거죠. 동성애는 명백히 진리의 반기를 드는 일입니다. 남자를 지으시고 여자를 지으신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죄악이죠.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을 이루어 가정을 만드신 가정질서를 파괴하는 명백한 죄악입니다. 그럼에도 일부 교단에서는 그거를 사랑이라는 미명으로 관용하고 타협합니다. 그걸 제가 못 견디고 뛰쳐나오기도 했지만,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진리이신 예수를 알고 또 진리이신 예수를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인이죠. 진리를 알고 믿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중요한 공통의 정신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뭐냐? 오늘 주제입니다. 진리에는 목숨을, 비진리에는 관용을 이라고 하는 겁니다. 진리에는 목숨 걸어야 됩니다. 예수만이 구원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진리에 반기를 드는 자들과는 목숨 걸고 싸워야 돼요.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는 진리에 반기를 드는 자들과는 목숨 걸고 싸워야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이 박혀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인들의 죄가 깨끗하게 씻음받았다는 이 진리에 반기 드는 자들과는 싸워야 됩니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진리에 반기 드는 자들과는 싸워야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그 진리에 반기를 드는 자들과는 목숨 걸고 싸워야 돼요. 예수님 십자가를 조롱하고 비웃는 자들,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고 공격하는 자들과는 우리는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파괴하고 가정 질서를 깨뜨린 자들과는 목숨 걸고 싸워야 되는 겁니다. 지금 한국에서는 차별금지법에 반대하고자 국회 앞에서 이런 시위를 하는 목사님들이 지금 계셔요. 우리가 마음으로 응원을 하고 또 우리는 마음으로 동참하고 또 우리가 함께 기도로서 싸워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외의 것들, 비진리 부분에서는 관용하면 되는 거죠. 좀 잘못을 해도 관용하고, 좀 실수해도 관용하고, 눈에 좀 거슬리는 행동을 해도 좀 관용해주고, 좀 거친 말을 해도 좀 관용하고, 상처 주는 말을 해도 좀 관용하는 거예요. 내가 비진리에 관용을 하면 나도 관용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내가 진리에 관용을 하면 그 관용은 나에게 독이 되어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독은 나에게뿐만 아니라 내 가정과 교회에 나아가 하나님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사수해야 되고 또 무엇에 관용을 해야 하는가를 잘 분비를 해야 합니다. 진리는 사수하고 비진리는 관용해야 된다는 것. 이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중요한 정신인 겁니다.
혼돈의 시대, 가치관 부재의 시대, 특별히 종교 다원론이 확산되고 있는 오늘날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정신 두 가지, 진리는 사수하고 비진리는 관용해야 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오늘 우리가 잘 기억을 하고 우리들의 일상의 삶 가운데 사수해야 할 진리와 또 관용해야 할 비진리를 잘 분별하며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